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사연이에요. 알고 지낸 기간만은 12년 정도 됐고요. 12년 만에 만났고, 그때 좀 썸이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있어서 그때는 이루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한 1년 정도 교제를 했습니다. 오늘 2주가 되었네요. 헤어진 지 처음에 카페에서부터 보고 나서 연락처를 찾아서 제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카페에서 만났을 때 세상 해맑게 저를 반갑게 인사해 주더라고요. 매일 통화를 5시간씩 했습니다. 뭔 그리 할 말이 많은지 정말로 매일매일 행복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우리 5번 만나고 그때도 괜찮으면 우리 사귀자 5번 정도를 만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스널장님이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고요. 그래서 남들 하는 것처럼 사귀다가 이 스널장님에게 문제가 좀 생깁니다. 하던 일이 잘 안 풀려서 여기저기 자금을 끌어다가 돌려막기를 하고 사금융업체에다가 이제 돈을 댄 거죠. 한 달에 이자는 산더미였고 도저히 해결해 나갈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사귀지도 않았던 여자친구에게까지 손을 벌리고 말았습니다. 여자친구는 나중에 괜찮아질 거야, 천천히 하나하나 생각하자 이러면서 매일 위로해 주었습니다. 정말이지 죽고 싶을 만큼 살아갈 마음도 없고 그냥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여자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 힘든 거 알겠는데 나까지 좀 힘들게 하지 마 이러는데, 내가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너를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생각하며 여자친구는 저에게 계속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하면서 버텨왔던 것 같네요. 여행을 가도 즐겁지 않은 얼굴, 어딜 가도 안 생기 안 좋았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그런 연애도 저희는 한 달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빚을 갚으면서 바닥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쯤 사람들에게 돈을 빌리기 시작하였고, 돈을 갚고 수레바퀴처럼 그렇게 계속 하루 이틀 버티기를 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이런 사실을 잘 몰랐대요. 몰랐으니까 돈을 빌려줬겠죠. 이걸 알았으면 돈을 안 빌려줬겠죠. 뭐든지 여행도 여자친구 혼자서 준비를 하고 계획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계속 돌려막고 있었어요. 일도 안 되고 돈 되는 일만 골라서 불법적인 일도 손해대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다가 일이 잘 안 풀려서 돈이 바닥이 보여 여자친구가 제가 해준 금반지, 여자친구 어머니가 해준 금팔찌를 전당포에 맡겨서 돈을 융통해서 돌려막은 뒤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런 행동도 했대요. 그런데 수중에 10,000원짜리 한 장도 없는데 여자친구 월급이 230이었어요. 카드에 돈을 넣으니까 사람들 만나고 다니고 이걸로 해결해 주더라고요. 그렇게 집만 되고 있었습니다. 너무 급해서 금반지랑 금팔찌를 가지고 전당포에 맡겼었는데 다시 돈 들어와가지고 찾으러 갔는데 전당포 문이 닫혀서 저는 고심 끝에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자친구가 그날따라 갑자기 보석함을 열어 팔찌랑 반지 어디 갔어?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내가 오늘 잠깐 필요해서 이만저만 했다 라고 하니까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사귄 지 한두 달쯤 될 때부터는 거진 여자친구 집에서 생활을 했고요. 그렇게 화가 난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그렇게 집에 나오고 주말이 껴서 반지하고 팔찌를 찾은 다음에 돌아오는 월요일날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줄 때는 금요일날 주었고요. 여자친구 누나가 빌려준 2천만 원까지 한 번에 주면 마음이 풀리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근데 저는 너무 들뜬 마음이었는데 여자친구는 아니었고 냉정하고 돌아서 있는 상태였습니다. 전화를 올차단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미안하다 매달렸는데 집도 찾아오지 말라고 하고 그랬는데도 잡았습니다. 반응은 정말 냉정했고요. 뭐가 의미가 어떻든 정말 잘못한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화는 차단되었고 아직 카톡은 차단 안 되어 있어서 주저리주저리 이야기했습니다. 붙잡는 거 아니고 사과하고 싶다고, 나 도둑놈 아니라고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정말 이렇게까지 하면 달라지겠지 바뀌겠지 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마지막 바닥을 보여준 오빠로 인해서 나도 이렇게까지 냉정해질지는 몰랐다고, 사귈 때는 정말 힘들었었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힘든 게 없다고, 결혼도 해야 하고 그러는데 오빠랑은 결혼을 못한다고 그래서 이야기했습니다. 나 일도 시작하고 이제 빚도 얼마 안 남은 거 알잖아. 왜 이해를 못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러질 않았다면 지금 제가 일도 하고 빚도 다 갚은 상태인데 같이 웃으면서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하면서 놀러 다닐 텐데 그때의 선택이 너무나 후회스럽고 많이 힘들어요. 어떤 문제를 개선하고 싶으시냐 이렇게 해서 봤더니 다시 한번 1%의 기적이 있다면 재회를 하고 싶습니다. 빚을 산더미처럼 지었을 때는 손잡아주는 여자친구를 못 봤지만 현재 다 해결하고 정말 모든 것이 다 풀리니 제 곁에 아무도 없네요. 여자가 힘들었던 만큼 감수하면 같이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사연 자체가 이제 끝났는데 굉장히 막장이죠. 아마 남자분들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사람에게 이렇게 돈을 빌려주는 게 가능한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비슷하겠죠. 헤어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관계가 좋을 때는 돈도 많이 빌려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많은 남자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자들이 남자의 부탁을 굉장히 잘 들어줘요. 생각보단. 여러분들이 뭔가를 이야기를 하면 웬만해서는 거의 다 들어줍니다. 근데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남자들이 여자의 비위를 맞추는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여자들에게 요구를 하기보다는 자기가 뭔가를 폭우처럼 퍼주는 패러다임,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계셔서 사실은 돈 때문에 헤어졌다라기보다는요, 사실 이러는 과정에서 여자친구랑 정상적인 데이트도 못하고, 여자친구도 얘기했지만은 너 힘든 거 아는데 나까지 힘들게 하지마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연인관계라는 건 사실 돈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정신적인 문제가 가장 크거든요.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의지를 하고 기댈 수 있는 상황, 여러분들이 돈이 있던 돈이 없던 간에 그런 상황이 중요한데, 그런 이해관계가 사라지게 되면은 이 연인관계라는 건 사라지게 됩니다. 돈을 빌려주고 갚고 이런 문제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이 남자가 너무 멘탈이 떨어져 가지고 진짜 자기의 바닥까지 보여준 것 때문에 재회가 안 되는 거지, 사실은 돈을 갚고 안 갚고 때문에 재회가 되고 안 되고가 아닙니다. 돈이 없어지고 너무 정서적으로 멘탈이 나가 있는 상태에서 진짜 급한 마음에 여자친구의 허락 없이 보석함까지 열 정도의 그런 신뢰관계를 잃어버리는 행동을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큰 실망감을 얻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재회 사연은 돈의 문제라기보다는 신뢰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뢰의 문제는 사실 시간이 좀 지나면요, 신뢰의 문제는 차츰차츰 회복이 됩니다. 이 남자분은 자기의 상황 갖다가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멘탈도 되게 안 좋아 보이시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요, 또 상황이라는 게 변하고요, 내가 멀쩡한 모습이 되면 또 상대방이 나를 다르게 받아들일 겁니다. 충분히 재회는 되실 수 있는 사연이라고 봅니다. 이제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요, 연인 사이에서 웬만해선 돈 거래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에게 제비나 꽃뱀 사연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드리면서 경고를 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정상적인 남자친구나 정상적인 여자친구면요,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자친구 남자친구 관계에서 돈을 무리하게 요구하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걔가 빌려달라는 돈 안 빌려줘도 사실 이것과 연인관계 유지랑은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에 돈은 빌려달라고 해도 안 빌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친한 관계일수록 돈 관계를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관계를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더 많습니다. 돈 관계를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